Don't try to f with me.
Now, what did your mom say?
I'm not trying to f with you.
여기 보이는 소년은 8살 리키 토카스입니다. 이 영상이 녹화되기 2년 전, 리키는 가족과 함께 추수감사절을 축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남동생 마이크, 아버지 프레드, 어머니 사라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 그 그림을 완벽한 가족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리키의 삶은 1992년 11월 29일에 끔찍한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I sort of seen if my mom was like still awake or if she was dead, and then I woke my brother up and
You woke your brother up?
Yeah, and then I told him we had to go get help, and then we went to go get help.
휴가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어린 리키와 마이크는 엄마가 살해당하는 것을 공포에 질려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 바로 앞에서 수사관들은 즉시 그녀의 남편인 유명 변호사 프레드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I started to think of the lifestyle that I was losing. Not only my wife, but my whole lifestyle.
하지만 그들은 그가 그날 밤에도 여전히 외지에 있었고 리키와 마이크가 여전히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Sarah was afraid for her life. She thought that she knew too much.
하지만 사라는 살해된 후에도 자녀를 보호하고 그 배후에 있는 주모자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 단서를 제공합니다.
He killed her, but he didn't silence her. She got the last word.
1992년 애틀랜타 교외 지역인 조지아주 이스트 마리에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6살 리키 토카스는 엄마 사라, 아빠 프레드, 4살 형 마이크, 그리고 반려견 제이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프레드는 자신만의 변호사로 성공한 형사 변호사이고 사라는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사랑하는 전업주부입니다.
She was always there for us, always very compassionate and understanding.
She was like over the moon with those little babies. I mean, she was just so devoted to them, so just loved them, and they just adored her.
1992년 11월 25일입니다. 토카스 부부는 플로리다에서 추수감사절을 맞아 사라의 가족인 암브루코스 부부와 합류합니다. 모든 모임은 세븐 시스터즈와 각 가족 간의 크고 즐거운 재회입니다. 프레드는 앨라배마로 회의를 떠나야 해서 사라에게 각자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1992년 11월 29일 암브루스코 가족은 모두가 집을 나설 때 모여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하는 가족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기분이 좋습니다. 곧 그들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재회할 것입니다.
사라와 그녀의 아들들은 집으로 돌아갈 8시간의 여정을 준비하며 작별 인사를 합니다.
My mom and dad said that as they were pulling away, Sarah and the boys were singing back to them, "I'll be home for Christmas." I never saw her again.
그날 늦은 밤 경찰은 낯선 사람의 현관에 두 명의 어린 소년이 나타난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소년은 떨고 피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필사적으로 눈물을 흘리며 엄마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경찰이 이웃집으로 달려가 주변을 수색합니다. 그들은 도랑에 버려진 흰색 차를 발견하고 두려움이 확인됩니다. 가까이 다가간 후 그들은 39살의 사라 토카스 안에 한 여성의 시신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조사관들은 진행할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차를 수색한 후 경찰은 살인범을 잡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단서를 찾기 위해 토카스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처음에는 도둑질이 잘못된 것처럼 보이지만 집을 더 조사하면서 이야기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강제 진입의 징후는 없습니다. 파티오에서 주방으로 가는 문은 실제로 열렸지만 형사들은 그날 밤 전에 이미 자물쇠가 깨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더 많이 찾을수록 그것은 덜 의미가 있습니다.
Burglars generally don't want to see people. So if someone's pulling in the front of a house, they're usually jumping out the back door and getting out of there.
Drawers had been pulled out and things like that, but there was nothing obvious that was taken. And there certainly were things in there that were valuable that a burglar would take. It was clear to me that this was a staged scene.
6살 리키와 그의 남동생 마이크는 방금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충격과 혼란에 휩싸여 있지만 경찰은 리키에게 답을 구해야 하고 리키는 엄마를 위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는 엄마가 총에 맞기 전에 집에서 납치되었다고 설명하면서 그들에게 방금 일어난 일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The gunman was a black male. He really couldn't tell an age at that time.
Rick described the gun that he was armed with as a pirate gun. I don't know how much worse you can get.
소년들은 죽음을 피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아직 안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공격의 유일한 목격자로서 수사관들은 아이들이 다음 표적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그들은 리키에게 아빠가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리키는 그가 외지에 있다고 말합니다. 형사들은 그가 앨라배마에서 거의 200마일 떨어진 모텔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그에게 연락해서 그의 아내가 살해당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소식에 눈에 띄게 화가 난 프레드 토카스는 무너집니다.
He was just a physical wreck, just crying uncontrollably. I remember thinking, "This poor guy."
리키와 마이크는 아버지가 외지에 있는 동안 다른 친척들과 함께 지냅니다. 가족이 뉴스를 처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리키는 아침에 엄마를 만나러 갈 수 있을지 물어봅니다.
I remember saying, oh, like when my mom gets out of the hospital, she said she's not going to be out of the hospital. She died.
I remember thinking if our dad had been there to save the day.
리키와 마이크는 감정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들의 엄마는 떠났고 살인범은 여전히 풀려나고 있습니다. 경찰은 소년들을 폐쇄하고 어머니의 살인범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기를 원하지만 아무도 사라를 죽이려는 이유를 생각할 수 없습니다. 수사관들은 살인이 프레드의 소행과 연관될 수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We asked him about all his clients and his business partners, one after another. He listed business partners, clients for 3 hours. No idea who may have killed Sarah.
프레드 토카스는 사라와의 관계를 완벽한 결혼으로 묘사하지만 사라의 가족은 이미 두 사람의 진정한 관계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의심은 금세 프레드 자신에게로 향합니다. 1985년 그녀가 사망하기 7년 전 사라 암브루스코는 성공적이고 야심찬 지방검사 프레드 토카스와 결혼했을 때 32살이었습니다.
I remember saying, he puts the bad guys in jail. I think she was so proud of that.
겉으로 보기에는 토카르족이 목가적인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다음 3년 동안 그들은 두 아들 리키와 마이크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프레드가 직업을 바꾸면서 결혼 생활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사법 업무를 시작하고 형사 변호사가 됩니다.
I remember my father not being around very much. At the time, it's just dad works, and that's the kind of thing you accept.
프레드가 가족의 일상생활에 없는 것이 일상이 되어가고 있고 사라는 그의 직장 생활을 의심하게 됩니다. 사라는 집에서 자주 전화를 받으면 전화를 받는 사람이 즉시 전화를 끊는다고 여동생에게 털어놓습니다. 그녀는 가족이 두렵습니다. 프레드는 그녀에게 그들에게 어떤 위험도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1989년 리키가 겨우 3살이었을 때 프레드의 약속은 이미 무너지고 있습니다.
My brother found a pistol under the floorboard of the passenger seat of the car.
It scared her to death. Something was really wrong.
I think her first instinct was to protect my brother and I.
다행히도 총이 울리거나 리키를 다치게 하지는 않지만 프레드의 위험하고 비밀스러운 생활 방식은 이제 소년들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결과가 얼마나 더 나빴을 수도 있었을지 생각하며 그들을 두려워합니다. 프레드는 빠르게 통제력을 잃고 학대를 당하며 온 가족이 고통스러워합니다.
When you're asking me what memories I have of my parents when I was young, and really the only thing I can think of is fighting. It wasn't like a nice household.
She tried so hard in the beginning to try to make everything be even and at peace for the boys so that they didn't have to grow up in a house of all fighting and yelling and things like that.
프레드가 계속 부재 중인 상황에서 사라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녀는 이혼을 원하지만 프레드는 절대 아이들을 데려갈 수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사라는 자신에게 불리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사설 탐정을 고용하기로 결정합니다. 수사관은 프레드가 실제로 사라를 속이고 있다는 증거를 제시하지만 그녀는 아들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려는 의도로 그에 대한 더 많은 증거를 찾고 싶어 합니다. 집 밖으로 나가면 사라는 자신의 사무실을 뒤집니다. 그는 그녀를 그곳에 들여보내지 않았고 그녀는 그 이유를 알아내려고 합니다. 그녀는 곧 프레드에 대한 자신의 의심을 증명하는 유죄 판결 문서를 발견합니다.
Sarah told her sisters that she kept these documents as insurance in case they got a divorce and he tried to take custody of the children. Then she was going to use these documents to prove that Fred was into illegal activities.
She gave the papers to my sister Chrissy, and she told Chrissy, if anything happens to me, make sure to take those papers to the police.
1992년 사라가 사망한 후에도 크리시는 여전히 문서 사본을 가지고 있으며 여동생의 살인 사건에 배정된 형사들에게 전달합니다. 경찰은 프레드가 이미 자금 세탁과 관련된 수사를 위해 FBI의 감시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문서들이 그가 사라의 살인에 연루되었다는 것을 증명하지는 않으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프레드는 리키와 마이크의 양육권을 가지고 있으며 살인범은 여전히 풀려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둠을 두려워하고 집 안으로 들어가 공격자가 집 안에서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합니다. 그동안 사라의 가족은 포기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녀의 아버지 존은 가족을 하나로 모으는 데 도움을 주며 진실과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계속 싸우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He said, "I'm an old man. I may not live to see this solved, so you girls have to make sure that this is what we're going to do as a family."
This is something for us to do to try to help and make sure that someone else's sister or loved one can't get hurt like this. And that's what we're going to do. We'll just won't rest until we can get some justice.
답변을 간절히 원하는 사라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녀의 살인에 관한 모든 정보에 대해 보상을 모읍니다. 공격이 있은 지 거의 한 달 후 한 여성이 미끼를 잡습니다. 그녀는 경찰에 신고하고 커티스 로어라는 오빠를 포기합니다.
He had come home that evening and had blood on his tennis shoes and on his clothing and had basically confessed to shooting a woman.
커티스 로어는 범죄 전력이 있는 마약 중독자입니다. 경찰은 사라가 살해된 지 24일 후인 1992년 12월 23일에 그를 체포합니다. 수사관들은 그가 그녀를 살해할 동기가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진실을 찾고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그로부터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할 것입니다. 신문 중에 로우어는 전화를 걸 수 있는지 묻습니다.
I said, "Who you want to call?" And he said, "I want to call my grandmother." So I sat there and let him call his grandmother. And he hangs up. And Curtis Rower said, "My grandmother told me to tell the truth."
커티스 로우어는 사라를 쏜 것을 인정하지만 그가 공격을 계획한 사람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5천 달러를 주었다고 주장하는 에디 로렌스라는 남자의 이름을 붙입니다. 로렌스는 같은 날 체포되지만 경찰에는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전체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곧 에디 로렌스가 법적 문제로 프레드 토카의 집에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두 남자도 사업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마침내 견인 차량과의 연관성을 발견했고 수사관들은 프레드가 신문하는 동안 비즈니스 파트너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그들은 그를 다시 신문하기 위해 데려옵니다.
You know that man? It's Eddie Lawrence.
This man was never mentioned.
Well, I'm not sure if I understand what you're talking about.
You never told me anything about Eddie Lawrence.
Well, you never asked me anything about it.
형사들은 또한 사라가 죽기 전에 프레드가 사라에게 총 1750만 달러에 달하는 세 가지 생명보험에 가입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수사관들은 이제 프레드가 아내의 살인과 관련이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모든 돈과 인맥을 바탕으로 그를 체포하기 전에
We had to just be so careful with the boys because we felt that the boys were not safe with Fred.
그의 유죄를 입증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프레드에 대한 의심이 커지고 있으며 그는 여전히 아이들의 양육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키와 마이크는 누군가 다시 그들을 데려올까봐 끊임없이 걱정하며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것은 그들을 돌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프레드의 사업 파트너인 에디 로렌스가 말을 시작하지 않으면 경찰은 아무런 조치를 취할 수 없습니다. 1992년 12월 24일 커티스 로워와 에디 로렌스가 체포된 다음 날입니다. 프레드와 그의 아들들은 크리스마스에 플로리다에 있습니다. 엠브레스코 부부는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서 기운을 북돋아 주고 싶어 합니다. 프레드는 그에게 그럴 기분이 들지 않고 모텔에서 쉬는 것을 선호한다고 말합니다. 몇 시간이 지나도 가족은 소년의 아버지로부터 아무런 소식도 받지 못합니다. 걱정이 된 사라의 아버지 존은 그를 확인하러 갑니다. 문을 두드렸지만 응답을 받지 못하자 존은 매니저에게 전화를 걸어 열쇠를 가져옵니다. 그들은 문을 열고 그가 의식을 잃은 채 침대에 누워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알약병이 메모와 함께 침대 옆 테이블에 있습니다. 존은 사위에게 서둘러 자신을 되살립니다. 프레드는 의사들이 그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병원으로 급히 이송됩니다. 일주일 후 그는 이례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I emphatically deny any involvement in my wife's murder, and any suggestion that I might have been involved in any way deeply hurts me. I became very depressed and started to think of the lifestyle that I was losing. Not only my wife, but my whole lifestyle. Unfortunately, I did something that put my life in danger.
1993년 7월까지 새로운 발전 없이 몇 달이 지났습니다. 사라가 살해된 지 8달 후 에디 로렌스는 마침내 경찰과 협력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프레드 토카스가 그의 범죄 활동에 대해 너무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내를 죽이기 위해 그를 고용했다고 고백합니다. 로렌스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어서 커티스 로워를 고용하여 일을 마쳤습니다.
Eddie even went to Fred and said, "You know, why don't you just divorce the woman?" Fred said, "That's not going to do. That's not going to keep her quiet. She knows too much." And Eddie would even say, "Well, what about your two sons?" That's when Fred said, "Well, they'll get over it. They're 4 and 6 years old. They'll get over it." We knew that we were dealing with Fred being the mastermind behind his wife's murder.
에디 로렌스의 자백으로 경찰은 마침내 프레드 토카의 자백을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리키와 마이크를 두려워하는 암브레스코 가족에게 퍼지고 있습니다. 프레드는 아들들과 함께 플로리다 웨스트팜 비치에 있는 어머니의 콘도에 있는데 경찰이 접근하면 어떻게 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은 아이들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그를 밖으로 유인하여 체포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1993년 8월 25일입니다. 사라가 살해된 지 거의 9달이 지난 후 형사들은 프레드가 자신과 사건에 대한 모든 언론 보도에 좌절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했던 대로 이를 이용해 건물 주변에 모여 기자 행세를 하기로 결심합니다. 모르는 프레드가 그들과 맞서기 위해 나갑니다. 그가 밖에 나가면 경찰은 그가 소년들을 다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체포합니다.
We just breathed such a sigh of relief. We're like, "Oh my God," because in the end, that's all Sarah cared about.
아이들은 마침내 안전해졌지만 리키는 정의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엄마의 살인범과 맞서야 할 것입니다. 1995년입니다. 사라 토카스, 그녀의 남편 프레드, 그의 동료 에디 로렌스, 그리고 암살범 커티스 로워를 살해한 혐의로 3명의 남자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들 각각은 별도의 시험이 필요합니다. 커티스 로우어는 사라의 죽음이 사실 사고였다고 주장하려고 합니다. 범인은 자신을 고용한 에디 로렌스가 차를 세운 후 차량에 접근했다고 말합니다. 로렌스는 그 후 총을 잡았고 총이 발사되었습니다. 이제 리키는 배심원단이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살인범이 1992년 11월 29일 오후 10시경에 유죄 판결을 받도록 하기 위해 끔찍한 밤을 다시 경험해야 합니다. 사라는 애틀랜타 집의 진입로에 차를 섭니다. 긴 여행으로 지친 마이크는 뒷좌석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사라는 리키와 그들의 개 제이크를 차에서 내려 안으로 데려가는 동안 그를 몇 분 더 쉬게 합니다. 그녀가 문을 엽니다. 집은 어둡고 조용합니다. 집에 몇 걸음만 들어간 후 총을 든 남자가 갑자기 그녀 앞으로 뛰어듭니다. 사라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처리하기 전에 집 밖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합니다. 사라는 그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순종하며 그들을 해치지 말라고 간청합니다. 그들이 진입로로 돌아가기 시작하자 공격자는 가족개를 발로 차버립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폭력적인 폭발은 사라를 두렵게 합니다.
Anytime a 6-year-old sees their parents scared, I think that's what makes them scared.
혼란 속에서도 마이크는 여전히 차 뒷좌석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들이 직면할 공포를 모르는 사라는 큰아들을 가까이에 안고 있지만 남자는 그녀에게 운전석에 앉으라고 명령합니다. 리키는 조수석 쪽에서 그녀 옆에 앉습니다. 남자는 뒷문을 열고 마이크 바로 옆에 그녀 뒤에 앉습니다. 백미러에서 사라는 침입자의 총이 자신의 머리를 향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I remember being super uncomfortable in that front seat. Told my mom to drive. My mom started driving. He was doing like a play-by-play, like turn here, turn there. My mom was pleading with him, just let us go. But to be honest, I didn't really know like what was going on.
그녀는 그의 명령을 들으면 상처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희망을 필사적으로 품고 있지만 그것은 진실에서 더 이상 벗어날 수 없습니다.
I don't think it was that long of a drive, maybe 10, 15 minutes from the house. We just got to this road, no lights or anything. And I recognized that road because it was the way that we used to drive to our elementary school. And I just remember my mom saying, like, "Don't hurt the boys." And he shot her. The gun went off. It was just super loud. And you know, in like movies where a bomb goes off and everything's kind of moving slow, I remember the smell of the gunpowder. The guy hopped out of the car and ran. He was gone.
차가 통제 불능 상태가 되어 도랑에 멈출 때까지 계속 움직입니다. 리키는 갑작스러운 멈춤 후 머리를 부딪히고 작은 소년들은 이제 어머니의 시신 옆에 홀로 남아 있습니다. 잠시 동안 리키는 자리에 얼어붙어 있습니다. 그는 엄마가 차량을 운행하는 것이 안전하지 않다고 가르쳐 준 것을 기억하고 손을 뻗어 차를 끕니다.
I remember, like shaking her, like, "Hey, Mom, wake up. We gotta go, you know?" I didn't think she was dead. I thought she was gonna go to the hospital and get fixed up, and then things were gonna go back to normal. I don't even think a 6-year-old could grasp it, the enormity of it.
리키는 움직이지도 않고 답장도 하지 않아 상처를 입었다고 생각하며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안전벨트를 풀고 문을 엽니다. 소년은 밖으로 나와 동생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을 돕기 위해 차 뒷문으로 향합니다. 리키는 그의 손을 잡고 엄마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두 소년은 멀리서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본능적으로 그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들은 가장 가까운 집에 도착했고 한 남자가 문을 열었습니다. 리키와 마이크는 피투성이가 되어 즉시 경찰에 신고합니다. 1995년 2월 27일 법원에서 이제 8살의 리키는 용감하게 서서 엄마를 쏜 남자에 대해 증언합니다. 그는 총격범이 공격 직전에 그녀에게 한 말과 그녀가 총에 맞은 직후의 상황이 어땠는지 기억합니다.
Don't try to with me.
Now, what did your mom say?
I'm not trying to with you. I sort of seen if my mom was like still awake or if she was dead, and then I woke my brother up and
You woke your brother up?
Yeah, and then I told him we had to go get help, and then we went to go get help.
리키는 아주 어린 나이에 상상할 수 없는 트라우마를 겪었지만 변호인단이 어린 소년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얼마나 잘 기억할 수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자
Yeah, but you know, like how you, like, the first time you hit a home run, like that, you, like, always remember that, don't you?
Yeah, it sticks out in your memory, doesn't it?
Yeah, and that's, like, What it was on my mom.
그는 자신의 입장을 굳건히 고수합니다. 리키의 증언 덕분에 커티스 로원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으며 다시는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2년 후 아버지의 재판에서 리키는 법정에서 아버지를 마주할 필요가 없었지만 배심원단은 그의 증언을 담은 전체 녹취록을 읽었습니다.
We, the jury, find beyond a reasonable doubt that the offender caused or directed another to commit murder.
프레드 토카스와 에디 로렌스는 모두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프레드가 체포된 후 리키와 마이크는 암브루스코 가족과 함께 살게 됩니다. 사라의 부모님은 두 아들을 사랑으로 키우며 아버지와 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I have not spoken with my father since he was found guilty. And no, I don't think I ever will. He hasn't been my father for a long time.
If I was a powerful lawyer in Atlanta and I had this crazy idea to kill my wife in front of her two boys, I would be so torn up. I try to spend the rest of my life trying to ask for forgiveness and trying to make it right. That's just me, though. So I don't forgive Fred, and I probably never will, and I'm fine with that.
사람들은 트라우마를 다양한 방식으로 처리하며 리키는 아버지를 용서하지 않지만 아버지가 자신의 삶을 통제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엄마를 사랑스럽게 기억합니다. 비극적인 삶의 종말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남편으로부터 자녀를 보호하는 데 성공했고 이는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He killed her, but he didn't silence her. She was able to get the evidence of what he was doing and get it to the right people before she was killed. She got the last word.
오늘날 리키는 사랑하는 가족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명절을 축하하며 사라가 항상 알고 있던 전통을 지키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깁니다.
Now Ricky's the one who makes the Hungarian stuffing. <laughs> We just do all the same things. And I think as long as we were trying to do all that, somehow there'd be some sort of peace and some sort of joy in their life.
리키는 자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헌신하며 직업적인 여정을 시작했고 응급구조사로 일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해양과 수상 스포츠를 사랑하며 서핑 업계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엄마에게 일어난 일을 절대 잊지 못할 것이고 아빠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삶을 즐기기 위해 나아갔습니다.
I mean, I don't know another normal. I don't know what it's like to have a mom. Being angry is tiring. I got a pretty good life, traveled the world and made really good friends. And I don't meet people and say, "Hey, my name's Rick. My mom got shot when I was 6. Nice to meet you." You know, I never wanted it to define my life. Simple.